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센트랄모텍이 되겠습니다. 코드번호 삼공팔일칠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화요일 네 시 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앞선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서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회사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 어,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가 되겠고요. 이 회사가 만들어내고 있는 부품 중에 control arm 이라고 하는 이 알루미늄으로 만든 부품이 있습니다. 이 알루미늄 부품이 현재 테슬라를 비롯한 미국 내 테슬라의 미국 내에서 생산되는 전차종의 독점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밖에도 국내에서는 현대 기아차에도 어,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비엠더블유나 뭐 지엠 같은 기업에도 어, 이 회사의 이제 control arm, 알루미늄 control arm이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알루미늄 control arm이라고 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 강철 부품 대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무게가 좀 가볍다라고 하기 때문에 차량 경량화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런 이제 알루미늄 부품에 대한 성장성이 앞으로 이 센트랄모텍의 실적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그 기업의 성장성을 좀 이끌어가는 주요 이제 제품이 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제이의 테슬라라고 불리우는 이런 루시드 모터스와도 어, 전략적인 제휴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이 회사에도 전기차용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가 센트랄모텍입니다. 요새 이제 루시드 모터스 이야기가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조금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의 탄력도 어느새 쉬어간 지가 벌써 두 달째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전에 급등 나올 때 보면 루시드 모터스 관련 이야기 나올 때마다 한 번씩 강한 급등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거든요. 최근에는 루시드 모터스에 대한 상대적 관심이 좀 떨어진 상황에서 전반적으로 주가나 이런 부분들도 크게 조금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추후에 또다시 루시드 모터스 상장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역시나 이제 센트랄모텍이 또 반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회사가 또 만들어내고 있는 이 볼 스크류, 그 다음에 이 볼 스크류가 원래 독일의 어떤 이제 부품 회사가 다 독점을 했던 겁니다. 아, 독일의 부품 회사가 독점을 해서 이제 판, 우리나라에 공급을 했던 건데, 이 볼 스크류를 국산화한 회사가 이 센트랄모텍입니다. 그래서 이 수입품, 어, 그동안에 이제 수입을 해왔던 부분인데 이걸 이제 대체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볼 스크류가 이번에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에, 아이오닉 파이브에 이제 감속기용 볼 스크류가 탑재가 되죠. 그래서 그 부분들이 얼마 전에 기사로도 나왔었고, 그래서 이 회사는 이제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 또는 자동차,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과 함께 거기에 따라서 이제 센트랄모텍의 예, 뭐 실적적인 부분들이나 앞으로의 기업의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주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적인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랜 기간 좀 하락 흐름들을 보이다가 지난해 십이월 달에 급등을 보이면서 어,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방향을 전환을 했습니다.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좀 돌아갔는데 이 종목은 이제 외국인 시가총액이 한 이천오백억이에요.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이천오백억인데 어, 이 종목이 좀 시총이 작다 보니까 사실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이 들어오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아, 그래도 시총이 어느 정도는 좀 유지가 되고 이익이 안, 그러니까 외국인들 기관들이 들어오는 데 있어서는 자기들만의 기준이 있거든요. 시총도 그렇고 매출액 뭐 이런 것들이 기준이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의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의 매매 행태를 보면 사실 단타예요. 음. 단타하고 하루 들어왔다 하루 나가버리는 이런 상황들, 들어왔다 이, 며칠 있다 나가버리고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버리는 이제 거의 단타다 보니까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종목에서 뭔가 투신들의 매수나 이런 부분들, 외국인들의 매수나 현재 오늘도 없죠. 그런 상황에서 특별하게 메이저들의 수급에서 뭔가 기대할 만한 요소는 없어요. 이 종목이 뭔가 외국인들 기관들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횡보에서 뭔가 이런 외인들 기관들이 좀 잡아주는 모습들이 나오면 아 그런 부분에서 뭔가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것 같은데 이 종목이 외인들 기관들이 모아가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말 그대로 옆으로 기어가도 딱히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아 기어가는구나, 여기서 누가 사고 있다 이런 얘기도 못해요. 기간별로 뭐 야 이거 사서 올라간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뭐 두 달 동안 이거 샀는데 이거 사서 야 조만간에 뭐, 어, 외인들 기관들이 뭐 만 오천 주 모으고 기관이 삼만 주, 삼천 주 모았으니까 조만간에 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외인들 기관들 수급에서 이 종목의 상승의 포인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 종목은 그냥 기술적인 흐름 속에서 거래량적인 분석을 통해서 아, 이 종목이 다시 갈 수 있는 에너지가 있느냐, 아, 그리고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아직 살아있느냐, 이걸 이제 판단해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 주가가 상승을 보일 때를 보면 대부분 다 루시드 모터스였어요. 루시드 모터스가 이제 상장한다라는 소식들 전해질 때마다 이 종목이 항상 빠지지 않고 급등이 나왔거든요. 한번 보시면 음, 센트랄모텍의 이제 루시드 모터스 이야기가 나올 때가 이월 십팔일 날, 아, 루시드 상장 추진의 차 부품주 들썩이죠. 이게 루시드 모터스에서 만드는 루시드 에어라는 차입니다. 전기차 세단입니다. 이쁘죠? 예, 이쁜데 이게 이제 이월 십팔일 날 이야기가 나올 때 센트랄모텍의 주가가 어땠어요? 어, 이월 십팔일이면 이때겠네요. 예, 상한가를 갔었죠. 예, 상한가를 갔었고 일월, 일월 십이일, 일월 십이일 날에도 뭐가 있어, 예, 뭐 일월 십이일 거까지는 제가 일월 십이일 날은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때는 이제 테슬라 이슈였네요. 어, 뭐 테슬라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됐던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 이슈가 붙었는데, 테슬라가 여러분들 다음 주에 실적 발표가 있어요. 음, 다음 주 우리나라 시간으로 다음 주 이십육 일이죠? 이십육 일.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이십육 일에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십칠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칠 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테슬라의 실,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테슬라 쪽에서의 실적이 좀 잘 나온다면은 또 센트랄모텍이 또 반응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십칠 일이면은 다음 주 언제입니까? 화요일인가요? 이십육 일이 월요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화요일 날, 화요일 날 장에서 뭔가 테슬라의 실적에 따라서 이 종목이 또 움직일 수 있는 여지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기차 회사들의 주가의 상승과 아, 그런 부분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 센트랄모텍 부품주가 움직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 다음 주에 있을 이 테슬라의 일 분기 실적 발표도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루시드 모터스 이야기가 상대적으로 좀 관심권에서 떨어지긴 했지만 앞으로 다시 루시드 모터스 상장 관련 이야기가 좀 전해진다라고 했을 때 주가는 어김없이 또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다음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거래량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지고 떨어질 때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이런 이제 모습들을 보면 이 종목은 다시 갈 수 있는 에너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예, 음봉의 거래량이 없이 올라갈 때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시 갈 수 있는 에너지는 있는데 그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지 않은 것 뿐이다. 숨을 고르면서 말 그대로 죽은 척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죽은 게 아니라 죽은 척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로서는 뭐 이만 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이제 이만 팔천오백 원 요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어느 정도 어, 바닥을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는 것 같고, 역시나 여기서 이제 크게 무너지지 않고 반등을 보여준다면 한 삼만 오천 원대까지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사만 원대까지도 좀 바라볼 수 있지 않나라고 보는데, 아, 하나의 이제 큰 박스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지지를 받고 돌려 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있는데 아직까지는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에서 또는 이슈적으로도 전혀 움직임이 없어서 말 그대로 그냥 지지 여부만 계속해서 지켜준다면 역시나 반등에 대한 가능성을 기대하면서 좀 바라봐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올라갔을 때 일 차적으로는 삼만 오천 원, 이 차는 사만 원인데 사만 원대까지 가려면 상한가를 가고도 모자라니까 일 차적인 저항대를 일단 돌파를 하는지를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하방을 깨버리면 상당히 좀 힘들어집니다. 이 하락 추세로 가기 때문에 그때는 또 전략이 달라지거든요. 그만큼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 센트랄모텍 이슈가 생길 때마다 계속해서 리뷰 영상 남겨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국내외 실, 국내외 시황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 댓글 리딩은 아침 일곱 시 오십육 분부터 진행이 됐고요. 아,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도 어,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 상승 또는 하락에 대한 아, 자세한 내용들도 아, 이렇게 댓글로서 시황에 대한 부분들을 요약, 요약해서 적어드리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아, 시황도 꼭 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은 아홉 시가 되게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아, 무료 추천 종목의 종목명, 그 다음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요. 어, 보통 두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 정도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시면 되겠고요. 어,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상승하게 되면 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도 장중에 댓글로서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반대로 또 하락하게 된다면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장중에 리딩을 계속해서 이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